예, 테스트. 자, 모터랑 서버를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이 앞쪽이죠, 이쪽이요? 오우. 아, 어, 밀리하는데, 살짝이 오우, 밀리합니다. 좋습니다. 자, 직진 잘 되죠 직진 직진. 직진 잘 되죠? 후진. 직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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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. 직진 잘 되죠. 직진 쭉잘 됩니다. 오, 직진 잘 되고요. 브레이크 직진 한 손으로 브레이크 오, 직진 잘 되는데요. 오, 좋습니다.